p의거짓 관련해서는 또 저희 코멘트를 드렸어요. 이게 메타크리틱 관련된 평가인데 82점.
네.
80 후반대는 넘겨야 걸작인데 걸작과는 거리가 멀고, 그리고 노란불 뜨는 평작 이하의 작품은 아니고 그냥 괜찮게 만든 소울라이크류 게임이다.
네. 네.
그런 식으로 해석이고, 그에 따른 시장의 반응은 주가 급락.
급락이었죠.
게임 관련해가지고 그냥 반응 보고 하려고 하면 그냥 메타크리틱 점검하면 된다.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냥 심플하게.
스타필드라는 작품은 그 유명한 베데스다 스튜디오 신작인데요. 기대보다는 실망스러웠다는 평가지만 그래도 84점 나왔어요.
망작은 아니지만 그래도 80 후반, 우리가 걸작까지는 아니다.
걸작까지는 아니다.
80 중반.
네. 평가 숫자들인데 긍정적인 리뷰가 30개.
근데 우리 지금 여기 나와 있는 82점은 기대치 이하다라고 평가를 하는 건가?
저는 그냥 딱 나올 만큼 나왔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82점이?
이게 원조 맛집이 92점인데 그 따라서 한 게임이 82점이라는 건 그냥 전 선방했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선방 이런 거 나왔고, 초기에 대한 이런 기대감 뭐 이런 것들이 있었던 거 실망감으로 바뀌는 게 순식간에 나왔던 게 이번에 넷마블 올라오면 때려야 되는 그런 느낌인가? 앱스토어에서 1위, 그 다음에 구글 플레이에서 2위 하면서 그나마 넷마블은 여기저기 이것저것 끼워 팔기 하다가 그나마 IP라고 갖고 있는 게 세븐나이츠고 이게 2위 1위 하니까 오 이거 뭐지 하면서 박수 쳐주면서 올라왔는데 하루 만에 패대기?
그렇죠. 네.
뭔가 악재가 있었나 이거?
그런 악재가 없었습니다. 그냥 기대감에 올라오고 나서 때리고 나서 이제 실질적으로 실적으로 보여주거나 뭐 순위가 계속 유지된다면은 다시 이렇게 점진적으로 다시 그전 낙폭을 다 회복하는 이런 패턴이었는데 일단 그 초기 단계인 거죠.
지금은 좀 더 봐야 되는 상황이고, 근데 이렇게까지 변동성이 있을 일인가 이게?
네. 네.
최근에 왜 올라온 거야 이거?
6월 달에 공식 출시를 했거든요. 근데 최근에 동시 접속수가 확 늘었어요.
아, 동접자 늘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렇게 최근에 미친 듯이 올라오다가 추세 깨져버렸네 오늘.
네. 그러니까 그 동접자 수, 그러니까 출시 막 됐을 때 떨어진 종목들은 이제 그 동접자 수나 추세를 확인하면서 점점 우상향을 하잖아요.
확인하면서 이렇게 올라오는데, 올라오는,
이번에 데이터가 안 좋게 나온 거죠.
아, 그러면서 완전히 꼬라박았구나 여기.
네. 자, 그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도 같이 체크해 드릴게요.
터널 리턴 여기 여기 여기.
네. 네. 6월 말에 오픈을 했으니까 이제 7월부터 온기 반영된 거잖아요. 7월 말 피크가 이제 2만 명.
여기 여기 여기.
네. 8월에 2만 8천 명.
34,000명.
네. 점점 우상향하고 있잖아요.
아, 올라가는 거 아니야? 좋아지는 거 아니야?
네.
아, 이것 때문에 주가가 올라왔다고?
네.
이거 보면서 그 전까지는 약간 베타나 뭐 이런 거였고 52,000까지 찍었네.
네. 네. 네네.
52,000, 42,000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었으니까.
너무 하향 안정화가 빨리 됐고, 네.
<laughs>
또 하나 중요한 악재가 있는데 유니티 요금제 개편에 개발자들 술렁. 유니티라는 엔진으로 네.
그치, 우리 유니티 엔진 유명해 있고 이거 상장돼 있잖아.
네.
메타버스 했었을 때 항상 체크했었던 게 유니티 주가였는데.
이터널 리턴이라는 게임이 유니티 엔진으로 만들었는데 게임 설치당 이제 돈을 받는데요. Free to play 있잖아요. 그 부분 유료화 데이터 꺾인 모습 나타났고 그 유니티 약제가 있었고 그러니까 한 번에 쭉 빠져버린 거죠.
유료화. 있는 거. 여러분, 그래서 이제 차트만 보시는 분들은 그냥 아, 추세 꺾였으니까 파세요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래서 좀 약간 깊이 있게 알아야 되나 봐요. 주식 자기가 전문적인 분야가 있잖아요. 그걸 아는 사람이 있으면 물어보세요. 물어보고 판단은 결론 결국 제가 하겠지만, 결국 우리가 이런 흐름을 타고 가려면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체크해 나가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을 좀 보여드린 거예요. 게임주를, 왜냐면 넷마블도 그렇게 흔들어댔어. 지금 넵튠 이런 부분도 있었고, 지금 특히나 p의거짓 관련된 네오위즈 이런 부분도 이슈가 있기 때문에 오늘은 이런 부분을 한번 체크해보고 싶어가지고 준비를 해봤고요.
그리고 중요한 게 결론이겠 넷마블 세나 관련해가지고 올라왔을 때 팔자고 그때 바로 말씀을 드렸죠.
세븐나이츠,
그리고 이거는 다시 사는 타이밍은 모바일 인덱스 그 차트에 한 달 이상 계속 상위권을 유지했을 때 이러면은 만약에 넷마블 주가도 같이 올라간다 그러면 좀 따라붙을만 한데 주가가 반응이 안 보이면은 뭐 차트에 올라간다 해도 패스고요.
모바일 인덱스 여기, 이거는 그때는 패스. 지금은 하여튼 그때는 팔아야 될 때인 거고, 지금도 팔아야 될 때 맞는 거지.
네. 네네, 네네네.
떨어졌어도. 그래?
넵튠은 아예 패스.
넵튠은 지금 무조건 패스.
네. 네. 그리고 중요한 건 네오위즈인데요.
이거 스팀디비 패스.
네네.
네오위즈.
네오위즈는 아직 라이즈 오브 피 아직 공식 출시는 안 됐잖아요. 출시되고 나서 반응을 확인해야 돼요.
출시가 우리가 이게 19일이지?
네, 19일이고, 네.
19일. 딱 일주일 전에 파는 모습 이번에도 나왔네요.
네.
그죠?
그리고 출시되고 나서 플레이하는 유저들의 반응을 봐야 돼요.
출시되고 나서, 아, 초기에?
네. 무료 게임이잖아요. 무료 게임은 좀, 이거는 좀 약간 낮게 나오는 경향이 있고, 유료로 되는 게임, 네.
여기. 아, 돈 내고 산 사람들이,
돈 내로 사는 게임. 네. 그런 평가가 좀 더 의미가 있습니다.
신빙성이 의미가 좀 더 있고, 이게 90%가 넘어줘야 된다.
네.
한 3일 지나고 나서 95%가 넘어야 돼?
95%. 네.
너무 이거 허들이 높은 거 아니야?
아니요. 이건 또 달라요. <laughs> 기준이. 근데 뭐 90% 초반까지는 괜찮을 수 있겠어요. 네.
근데 만약에 80%,
80%대 다음에 무조건 패스예요.
행여나 7자.
뒤도 돌아보지 말아야 돼요.
그때는 망작인 거야?
<laughs> 네.
7자면?
진짜 망작이에요.
7자 망작이랍니다.
네.
<laughs> 크래프톤 신작 때도 이거 딱 보면서 이거 도망가야 됩니다 라고 우리가 체크를 했었지.
네. 크래프톤 신작 그때 게임 이름이 62%.
복합적이네? 아,
이러니까 망했죠. 육자가 나왔으니까 막 망한 거죠.
이건 망한 거야?
네.
이런 식으로 우리가 게임주 체크한다는 것과, 이게 이제 보통 블로그에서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 꾸준히 체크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애널리스트도 이런 것들 좀 참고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회사 미팅 이런 것들 참고하기도 하고요.
사람들의 반응 이런 것들을 좀 봐야 되니까 이게 정말 중요한 분야가 이쪽 게임 같아요.
네.
그러니까
게임은 데이터가 다 나와 있으니까.
이게 그래서 이제 각각의 섹터마다 접근하는 분야가 다르니까 진짜 주식 투자가 힘들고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무조건 이런 부분이 맞는다? 또 그런 것도 아니야.
그렇죠.
근데 이런 것들이 또 논리적 근거가 있어야 우리가 비중도 싣고 흐름을 중장기적으로 길게 따라갈 수 있는 거니까요.